내연이
다음 거는 타임크로스님과 단팥죽님, 요게 재밌던 것 같아. 이걸로 보내드릴게요.
그거
일단 공유를 중단을 하고 받기
어, 오늘 일단 오늘
그냥 타임크로스님하고 단팥죽님 듀얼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일 단팥죽님과 타임크로스님 듀얼이고요.
멸망.
코스트는 칠십일 코스트입니다.
마우스는 두 개가 있습니다.
두 판 하셨어요.
어, 일단 그리고 상당히, 상당히 높은 코스트예요.
세 판 하셨어요.
칠십일 코스트면은 제가 오십오 코스트부터 팔십오 코스트까지 있기 때문에
오 아치볼드, 알포 브레이즈, 알포 살가드가 나와 있어요 지금.
어, 드디어 나왔네요.
알포 프레이즈 만들고 싶은데. 파이?
리니어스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리니어스가.
어우, 보기만 해도 답답한.
야, 설마 리,
리니어스, 리니어스 밴, 밴 굉장히 많이 당하는데 리니어스 나왔네요.
파이 뭐야?
그래요?
설마 리니어스를 밴 안 하시는 유저도 있긴 있군요.
말 나온 김에 밴 캐릭터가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영구린 그루널도 있었어요?
어디 보자.
혹시?
참
어, 저, 저 슬퍼졌어요. 이벤카 파투 넣었어요.
그치? 파이가 들어간 게 좀
슬퍼지군요.
단팥죽님, 단팥죽님 밴은 어디 보자. 단팥죽님께서는 마르세우스랑 이블린을 밴하셨고요.
이블린이 왜?
<laughs> 자신
편,
너무 고콘데 이블린이 밴될
최애니까 극단적으로
편파,
이유가 있었나?
반응해요.
편파 방송 하지 마세요. <laughs>
아, 네, 네, 네.
<laughs> 편파 방송.
아니 근데 이건 고콘데 이블린은 굳이 밴할 필요는 없었다고 보는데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마리넬라를 넣으면 됩니다.
어, 브레이, 브레이즈 알포.
코스트 자체가 고코라서 굳이
브레이즈 알고.
브레이즈 잘생겼다.
이블린
이쁘다. 힘에.
아 저거 만들고 싶어.
오 세상에.
와우.
정말
세상에
저게 뭐야.
저게 무슨
와우.
아, 주사위가
일을 했어요.
이게 뭐야?
리니어스가 죽었어요.
리니어스가 한 방에
리니어스 빛 한번 보지 못하고 사망했어요.
훅 갔어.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 방에 죽이면은 특별상
아니야, 트릭 하나 깔았어. 트랩 깔았어.
여기, 여기 지금 그 사랑해 나왔습니다.
후보에 들어갑니다.
채팅창에.
<laughs>
사랑해.
사랑해가 나왔, 사랑해가 나왔습니다.
채팅창에 사랑해가 나왔어요.
힘의 사랑해.
네.
힘의 사랑해.
어, 패가 일단 두 번째 패는 조금 안 좋게 잡혔어요.
네.
그래도
네.
아니야.
리니어스를 한, 먼저 잡았다는 것 자체가 엄청, 엄청난 거죠.
잡았다는 게
아, 일단 맞,
아,
아,
네.
트랩 하나 깔려.
일단 맞고요.
어차피 근데 브레이즈는
그래도 성공 잡았어요.
그래도 성공입니다.
잡고 때릴 수만 있으면 돼요.
그래도.
때리기만 하면 돼요. 브레이즈는.
그러니까 이건 때리기만 하면 되는 거.
때리면 봉인 아니면 스턴이니까.
아, 스턴이죠 저건. 원거리니까.
네, 일단 근거리
스타.
이건 어디서 나온 거야?
근거리에서 때리면 똑같다. 그 봉인 아니면 스턴이란 거죠.
알보라서 공중치도 꽤 세니까.
근거리로 가죠, 루디아.
이걸로 가죠.
거리를 일단 가는데 맞으면은 스턴이 걸리기 때문에 반격을 못합니다.
예, 때렸어요.
아,
그리고
네요.
잘 때려.
때려버려.
그것도 오뎀이라 정말 일 잘해요.
아 저거 만들 거야. 만들고 싶어. 만들고 싶어.
알포 브레이즈를 갑자기 만들려는 사람이 생겼어요.
만들어.
만들죠? 만들면 됩니다.
단팥죽, 단팥죽님 생각은 일단은 리니어스랑 루디아 여-, 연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네.
근데 리니아 계속 죽었어.
리니어스가 근데 한 방에 죽었기 때문에 지금 생,
한 방에 죽었어.
뭔가 망했어요.
한 방에 죽어서 생각이
망했어요.
뭔가 힘
많으십니다.
어, 나 매친데.
힘들어졌어요.
어, 좋죠 이거.
단팥죽.
이거 지금 그
페이크죠.
네, 그죠.
페이크 뻥카 치는 건데, 뻥카
치는 건데
아,
치는 건데.
네.
가지고 뺐죠. 상대 아무것도.
예, 이제 봉인의 사슬 나오겠고요.
봉인이 나가요.
마케가 콥이네요.
코
어, 코, 코,
코.
코백에 봉인이 나갑니다.
봉인의 사슬.
고민을 걸어버리네요.
삼십 공? <laughs> 굉장히 지금
지금 루디아든 코비든 방캐가 아니라서 방어,
전 못 막아 저거.
여,
방어력이 그닥 높지 않아서 브레이즈가 위력적이에요.
전 못 막아.
지금 성공에 힘
여기가 레,
아,
어, 되도록이
레텐베르크 성이기 때문에
방어까지 안 나왔어요.
없어요.
방어 없어서 또
아, 루디아를 남기는 쪽으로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코비 한 방에 갔습니다.
콥이 죽었습니다.
아,
아, 야, 이거는, 야, 이 브레이즈는 특별상감이다.
한 방에
얘는,
듀얼 터졌네.
스프라우트 이기는
듀얼 터졌습니다.
거의 듀얼 터진 급이네.
얘는 너무, 얘는 너무 예쁘다.
이 듀얼 터졌어요.
듀얼 터졌네 이거는.
스프라우트 이겼나요? 브레이즈가?
지금 브레이즈가 맞은 게 파필리오 오덴밖에 없죠.
이건
네, 퍼필리 오대영을 맞았죠.
깔, 깔끔하네요.
그래도 맞은 게 어디야 사실.
아, 원거리로가 삼,
성공, 성공도, 성공도 잡으면 유리합니다.
여기서 원거리 성공을 잡으면 사실상 브레이즈가 거의 다
거의 뭐 브레이즈가 뭐 올킬하는 셈이죠.
잡은 거, 이걸 잡은 거죠.
어, 저, 잡혔네요.
아,
아, 좀
어, 아니에요.
그냥 회복했어요.
어?
그냥 회복을 했는데
그냥 회복했는데 성공,
비르베리
굳이 그럴 이유가 있었나.
성공 먹혔어요.
이거 비르벨, 비르벨 나옵니다.
비르벨, 비르벨, 비르벨 나옵니다.
비르벨, 비르벨 리테르. 루디아는 등으로 말한다.
루디아는 등으로 말한다. 비르벨리테르. 아,
어,
아, 없어요.
아, 나오지도 못했어요.
패가 또 안 좋아요.
해가 또 안 떴나 보군요. 비르벨.
그리고 빗잔도 익스엠
여기, 여기가 고코 수치 패가 지금 보면은 계속, 어, 계속 타임,
일은 하는데 삼 대.
삼 대.
타임크로스님에게 가고 있어요.
비르벨 그 브레이즈한테 가고 있어요. 고코스트.
브레이즈한테 가고 있어요.
저런 듀얼도 있는 거지. 그런 듀얼도 있는.
또 항마법이 나가죠. 공진.
이십구 공. 여기서 죽이면은 이거 브레이즈가 엠브이피입니다. 이번 듀얼.
네. 사실 안 죽여
혼자밖에 안 났는데 무슨 엠브이피야.
그냥, 그냥, 그냥 엠브이피는
안 죽여도 이게 엠브이피예요.
엠브이피입니다. 내가 엠브이피하면 엠브이피야.
그냥 혼자, 혼자, 혼자 다 때리는 거잖아.
뭐의 줄임말이게. 뭐의
와,
몰라?
줄임말이게.
근데 엠브이피
몰라?
어, 안 죽었어요.
하기에는 재생 시간이 꽤 남긴 했어요. 지금.
엠브이피의 줄임말이요?
어디 보자.
지금 반절왔어요, 재생. 지금
뭐 엠브이피의 줄임말은 뭐야.
엠브이피 줄임말 뭐예요?
어.
M?
지금 엠브이피
나는 M 하면은, M 하면 M밖에 몰라.
M.
<laughs>
person,
나한테 그런 거 묻지 말아요.
아저씨 문과라며. 문과라며.
mega very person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엠브이피?
저는 고등학교까지만 문과였지만
메가페.
아, 페이크 전법을 쓰고 있어요. 심리전이에요.
뭐 중간까지는 노란박까지는
심리전입니다.
하지만 상대는 그딴 거 없어요.
상대는 그딴 거 없이 그냥 다 냈습니다, 패를. 그래서 버리고 회복을 눌렀어요. 루디아도 회복이었어요.
어, 루디아.
루디아는 뭐 지금 패가 두 장 더 많기 때문에 저 정도 패소.
여기, 여기서 육 댐을 때려야 됩니다.
어, 근데
육 댐. 육 댐을 때릴 수 있을까요?
어, 방어 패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방어를
듀얼 터져서 듀얼 매칭하고 있는데 서광 때렸어.
육 댐 때리면 몰라요.
도와줘.
야,
아니 지금 안 터진 게
야, 오 댐
이쁘다.
영상이
때리네요.
아,
여기서, 여기서 또 기가 막히게 오 댐.
영상이 꽤 남았어요. 지금 듀얼이 터진 게 아니에요.
기가 막히게 막아.
아직 아직 팔 분.
둘 다, 둘 다 이쁘다.
<laughs>
나왔.
둘 다 역해라서 그래.
욕망에 솔직해요.
둘 다 이쁘다.
둘 다 역해라서 그래 이거.
그리고 이블린 밴한 사람은 누구였더라?
<laughs>
편파, 편파 방송 그만하세요.
편파방송 금지.
그죠?
다 개짤.
그러면 본인, 본인 듀얼에 이블린을 넣으시던가.
너무 충격. 아니, 코스트가 너무 높.
안 넣으셨잖아요, 솔직히.
안 넣으셨잖아.
이블린 너무 높다고요.
본인이 벌써 자신 최애를 배신했으면서.
그러게.
맞아.
아니, 이블린은 좀 그거하게 다뤄줘야 됩니다. 좀 그, 좀 더
아, 후공 잡혔어요.
후공 잡혔고 단팥죽님께서 지금 여, 여기서는 이제 브레이즈 드디어 죽겠네.
조심스럽게 다뤄줘야 됩니다. 이블린은.
브레이즈.
이제 드디어 죽습니다, 브레이즈가.
드디어 죽어서. 아,
두 번째 캐릭터가 아치볼트와 그리고 살가드가 알포죠. 알포.
네, 알죠.
아, 살가드인 시점에서 벌써 답이 없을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살가, 살가드랑 루디아는 상,
드디어 살가드가 진짜 무슨
서로가, 서로가 네, 살가드가 훨씬 좋죠.
상성이 살가드가 훨씬 좋습니다. 훨씬. 살가드가 훨씬 좋아요.
이동턴에 쓰니까 왔다 갔다
어, 여기서 브레이즈는 드디어
죽었습니다.
사망.
드디어 죽었어요.
드디어 죽었어.
기나긴 색을 막아야 했어요.
살가드가 나오고요.
자, 이미 듀얼을 세 번째라서 상대 덱이 뭔지를 아셔요. 이제 살가드가 오겠지가 나와요.
<laughs> 난
어,
이동이 너무 잘
망했다.
아,
살가드.
게임 터졌다가 나왔어 이미.
어, 저란, 저 같은 경우라면 여기서 아치볼트를 내놓을 줄 알았었는데 살가드가 나왔네요. 네, 살가드가 나온 편이 더 좋았을 것 싶어요.
어, 여기서
어찌됐든
네, 뭐 그게 그거긴 해요.
어, 이동력 똑같고
선곡은 아,
여기서
비르벨이 터지면 모른다.
비르벨, 비르벨 리테르,
원킬 터지면
비르벨이 터지면 혹시 몰라요.
등으로 말한다.
진짜 대박일 텐데요.
등으로 말한다.
비르벨 근데 어 그렇게 많이 쓰는, 쓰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비르벨을.
그건 그래요.
비르, 비르벨 스킬, 스킬명, 스킬명도 예쁜 비르벨 리테르.
아, 나오지가 않았어요. 특수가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사실 모두가 까먹어요.
조심할게요.
아, 그래도 한 대는 때렸습니다. 예의상 한 대 때려줬어요.
십팔 공 십 방인데 한 대면은 좀 스프라우트급이네요.
좀.
그래서 보답으로 공 이십 개를 굴려줘요.
<laughs>
이십 개를 굴려줍니다.
저, 저 총 오는 남기셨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다음 턴에 아치볼드로 바꾸거나 아니면은 근데 또 안 때려요.
네, 그렇게 해줘도 되는.
평화롭네요.
주어의 평화로웠죠.
평화롭게. 속박덱, 속박조끼리 지금 평화롭게. 어, 이동, 이동 삼.
아, 이동, 아, 이동 삼이 나왔어요.
아,
이동 삼 나왔습니다. 여기서,
끝났다.
음,
여기서 만약에 이동 싸움.
솔직히 이건 답이 없어요.
이동 싸움이고 뭐고 해요.
어, 어,
이거 싸움이라고 해야 되나?
끝났네요.
이제
끝났네요. 여기서 그게 만약에 성배가 안 뜨면, 갓드로우?
성
갓드로우 나오나? 갓드로우?
무리일 것 같은데요.
갓성수가 여기서 나올까요?
갓드로우 나오나요?
갓성수가
무리죠.
무리,
갓성수?
무,
갓성수 나오나?
각성수가 나오면.
박성수.
갓성수
성수, 갓성수 나와줘야 재밌죠?
근데 여기 채팅창에 그런 일 따위 있을 수 없다예요. <laughs>
<laughs> 저는, 저는 지금 잘 안 보여가지고 <laughs>
망했어요, 망했어.
네, 제가,
채팅창이 잘 안 보입니다.
놓아놨어요.
제가 너무 잘 보이긴 한데.
놓아놨어.
예, 수고하셨습니다. 떴어요, 이미.
아, 수고하셨습니다. 군요.
끝났네.
아, 경기
끝났어요, 데스바지.
끝났네요.
끝났네요.
육 댐입니다. 육 댐.
저거 뗄 때 참
게임 세트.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듀얼은 타임크로스님께서 십육 강에 진출하시게 되셨습니다.
짝짝짝.
두 분 모두 듀얼 수고하셨습니다.
두 번이나 하셨는데 좀 아쉽긴 하다.
자, 이제 그러면은 아까 그걸 아쉬운 점이 일단
어?
영상은 일단 영상이 보면서 해설은 끝났으니까 하고 싶은 말들 하시면 될 것 같아 이제.
브레이즈 대처 캐릭터가 없었던 게 아쉬웠죠, 솔직히.
네, 브레이즈가 차라리 파필리오를 안 쓰고 그냥 방어에, 방어에 투자를 먼저 하셨으면.
방어에 다 투자했으면 좋겠.
원래 리니어스는 방어가 먼저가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네, 그
무조건
리니어스는 일단
아니요,
먼저
방어부터 받고 시작해야죠.
설마, 설마 리니어스도 파이가 나올 줄 몰랐을 거예요.
인펙타, 인펙타 까는 게 네, 네.
파이.
왜요? 파이 쓸 수도 있지. 파이
파이 좋긴 하죠. 네, 파삼이 훨씬 좋을 뿐이지.
돈 모아서 파 삼으로 바꾸면 되잖아.
하면 좋죠.
새로
환불 돼요? <laughs>
<laughs>
환전이 안 되잖아.
환전 안 되긴 하지.
환불 돼요?
근데 이번에 글리터에서 오천 원잼 줬잖아요.
오천 점 가지고 어디다 써요.
천 원이나 줬어?
오천
오천 잼 뜨면
천 원이나 줬어?
원 줬어? 그럼 아니 오천 잼.
그 파삼이 삼만 잼이에요, 삼만 잼.
암만 잼.
아, 그래요?
쌤,
난 어차피, 난 어차피 파산 많으니까 뭐 그건 알아서 하실 부분이고. <laughs>
네, 뭐 아홉 개 정도 있으면
와, 죽창작이다,
맞아요.
이제 다 알아서 하는.
죽창. 세 장만 끄면 돼, 세 장?
제가 이번 언듀페에서 상점 이벤트 카만 허용한 거는 이런 식으로 좀 조금 이벤트 카드가 부실하신 분들께서도 좀 즐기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했는데 잘한 것 같아.
저가, 저 같은,
비싸요, 얘네 둘
잘한 것 같아?
저 같은 이벤카로 먹고 사는 사람
파삼 둘 다.
헛소리 하지 말고.
어떡하라고.
먼저
어쩔 수가 없어.
내가, 내가 했지, 내가 했지만 이번에 잘한 것 같아.
지금, 지금 럭비님이 이벤카랑 장비를, 장비를 완전히 바꿔버려가지고 이벤카로
성배전도 내가 건 거잖아.
저가,
먹고 사는 달규님이랑 장비로 먹고 사는 제가 완전히 죽었죠.
<laughs>
<laughs> 그러네.
아닌데요? 전, 전 장비랑 이벤카 둘 다 먹고 사는데요.
아, 개빡치다.
왜요? 장비 없, 장비 없으니까 더 클린한 듀얼이 될 수 있는 거죠.
달규님은, 달규님은
오늘 해설은 일단은, 어, 여기까지, 요번 영상까지만 해설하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삼십이 강 또 이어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호행.